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훈이와
범입니다. 오늘 비디오에서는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말씀드린 거를 좀 종합적으로 하는 걸로 하겠어요. 그래서 만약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증상이 없을 때는 어떻게 치료하고 증상이 있을 때는 어떻게 치료하고 어떨 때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얘기하고요. 백신의 부작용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고 나서도 지금 감염된 사람이 좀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치료가 뭐가 있을까요?
네. 예, 감염자 중에 한 30%는 증상이 없는 감염자잖아요. 그 사람들도 아무래도 양성 결과가 나오면은 집에서 자가격리를 해야 되죠. 지금 미국에서는 일주일 동안 무증상이라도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뭐 증상이 좀 약하게 있다 그러면 뭘 해야 되죠?
다시 뭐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죠.
예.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증상이 있으시면은 그 증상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가장 흔한 증상이 이제 열나는 거.
예. 예.
그죠? 열나는 게 가장 흔한 증상이고, 그다음에 기침이나 뭐 인후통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산소 포화도가 또 낮아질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집에서 해볼 수 있는 치료로는 일단 무조건 쉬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셔야지 또 될 테니까요.
그렇죠. 예. 네. 예.
특히 또 코로나 환자에서는 또 이제 콩팥 기능이 안 좋아지면은 또 굉장히 또 안 좋은 경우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뭐 열이 나는 경우에는 우리가 뭐 타이레놀 같은 것도 드셔도 되는 거고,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치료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예. 네. 만약 기침을 하거나 좀 몸살이 난다 그럴 경우에는 뭐 그런 기침약 같은 거 먹어도 되나요?
그렇죠. 뭐 기침약 같은 기침이 많이 심하게 하셔가지고 뭐 또 목이 아프다 그러면은 뭐 약국에서 파는 기침약 같은 거 드셔도 될 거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왜 작년에 COVID 초기에는 우리가 뭐 이부프로펜이 뭐 타이레놀보다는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많았었잖아요. 그래?
예.
근데 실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크게 뭐 중요한 거로 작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타이레놀 드시든 이부프로펜을 드시든 뭐 약 열이 나면은 이제 힘든 게 문제니까 이제 열을 이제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그게 이제 중증의 COVID 감염으로 갈 가능성이 많은 건데, 그리고 그게 항상 문제되는 거고, 지난번 우리가 또 한번 아주 심도 깊게 다뤘던 혈전이 또 이제 그 뒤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조그마한 혈관들이 아주 그 조그마한 혈전으로 막히면서 이제 우리 폐가 기능을 못해서 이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거니까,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또 집에 계시지는 안 되고 이제 저 병원으로 이제 오셔야 되겠죠.
네. 예, 그러니까 다시 요약해서 말하자면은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 거의 보통 감기나 뭐 독감 치료하는 정도로 집에서 쉬고 수분 섭취 많이 하고 뭐 증상을 위해서 약을 먹어야 되는 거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경우, 열이 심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병원에 와야겠죠. 그런데 산소 포화도를 뭐 그냥 집에서 재는 건가요? 그러면 어떻게 <laughs> 알아요?
그쵸. 그게 그냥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예요. 그죠? 이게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은 아무래도 뇌로 가는 산소의 양이 줄어드니까 어떤 분들은 뭐 정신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어지러우신 분도 계시겠죠.
네. 네. 네.
그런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우리가 또 쉽게 알아낼 수도 있을 텐데, 그것만 가지고는 또 산소 포화도를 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네. 네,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좀 숨차다, 뭐 특별히 과격한 운동 안 했는데 집에서 그냥 쉬는데도 숨을 차가지고 숨쉬기가 어렵다. 그러면 아무래도 병원에 가야겠죠.
예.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게 가장 큰 걱정이기 때문에 실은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집에서 혼자 치료하시는 것보다는 병원으로 오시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병원에 오면은, 응급실 같은 데 오면은 어떤 치료를 받게 되나요, 우리가?
응급실에 오시게 되면 이제 기본적인 피검사를 하게 되겠죠. 이제 기본적인 피검사는 주로 이제 염증의 정도가 어느 정도 심한지를 이제 알기 위한 검사니까요. 여러 환자분들께서 이제 병원에 오실 때쯤이면은 실은 이제 급성으로 이제 막 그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바이러스 감염이 이제 일으키는 여러 가지 면역 반응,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 cytokine storm이다라고 하는 이 반응 때문에 이제 우리 몸에 장기 손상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 염증 반응이 얼마나 심한가에 대한 검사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산소 포화도도 측정하고, 그리고 이제 폐 CT 스캔도 찍어가지고 이제 폐에 얼마만큼 그 COVID 감염으로 인해서 이제 염증이 심하게 생겼는지를 알아보는 검사도 하고, 그리고 또 콩팥 기능에 대한 검사도 또 같이 하고 있죠.
네. 예. 그러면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양성으로 나와가지고 입원 응급실에 왔다 그러는데 입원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은 산소 포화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산소 포화도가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집에서 그냥 산소를, 소량의 산소를 집에서 이렇게 섭취할 수 있는 거는 또 이제 저희가 조그마한 산소통 같은 거를 또 보내드리기도 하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산소를 많은 대용량으로 또 이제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집에서는 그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정도로 산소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이제 COVID 합병증이 생기기 쉬우니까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는 거죠.
예. 그럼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은 입원 안 한 환자들에 비해서 무슨 특별한 다른 치료가 있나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정맥 주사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제 작년에 저희가 많이 썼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혈장을 이용하는 건데요.
네.
이제 COVID 감염됐다가 이제 회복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제 그 항체가 있을 테니까요. 그분들의 이제 항체를 뽑아 가지고 저희가 P형이 이제 ABO형 맞는 분에게 저희가 이제 주사를 해드렸죠. 그랬는데 그 연구 결과는 이제 좋은 결과가 아니었어요. 예.
어,
다른 분의 혈장을 받은 분이랑 안 받은 분이랑 비교했을 때 뭐 회복의 정도의 차이가 생긴 것도 아니었고 중증으로 진행되는 정도의 어떤 차이가 생긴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론적으로는 이제 혈장 같은 것이 작용할 것 같았지만은 실은 이제 유의한 결과가 전혀 없었죠.
예.
그래서 요즘은 이제 아예 안 쓰고 있는 습니다.
그럼 가장 지금 효과적인 약품은 그 덱사메타손이라는 그 스테로이드제인가요? 어떤, 예.
그렇죠. 지난주에 이제 그 뉴잉글랜드 저널에서 나온 그 논문에서도 밝혀진 것처럼 지금 알려진 가장 효과적인 치료제는 결국 면역 억제제인 스테로이드가 가장 알려져 있고요. 근데 그 면역 억제제로 도움을 받는 환자들은 이미 중증의 환자분이시죠. 이제 최소한 이제 ICU나 스텝 다운 정도에 입원하셔가지고 아주 intense한 케어를 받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이제 가장 큰 도움을 받는 게 이제 그런 스테로이드 제 도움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인공호흡기가 필요하다든지 거의 거기에 도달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바이러스 자체가 환자를 죽이진 않죠. 그죠? 근데 바이러스가 나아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 그 면역 반응이 가장 큰 문제가 되다 보니까 면역 반응을 줄일 수 있는 이제 면역 억제제가 결국 치료제인 셈이죠.
예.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에 작년 봄에는 처음에 뭐 말라리아 약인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라는 약이 뭐 효과가 있다 그래가지고 너도 나도 많이 먹고 뭐 그때 대통령 트럼프도 뭐 자기가 그거 쓴다 그랬는데 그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요즘 안 쓰는 것 같은데.
그쵸.
예.
뭐 요즘뿐만 아니라 아마 제 생각에는 작년 가을부터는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쓰는 경우를 못 봤어요, 제가.
네, 예.
예, 근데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그 VA에서 그 보훈병원에서 미국에서 이제 스터디를 했었거든요. 연구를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투여한 그룹이랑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을 투여하지 않은 그룹이랑 비교해 봤을 때 전혀 그 그룹의 어떤 성과에, 그러니까 그 병의 진행 정도라든지 회복되는 정도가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아예 쓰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혈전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혈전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의한 혈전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고 훨씬 흔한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입원 환자들 그리고 입원 환자 했다가 퇴원하는 환자들한테는 혈전을 용해제로 주죠. 만약 혈전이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혈전 용해제도 이제 굉장히 유의한 약으로, 연구 결과에서 유의한 약으로 알려졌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에 의해서 중증으로 입원하신 분들에서 혈전 용해제를 받은 그룹이랑 혈전 용해제를 받지 않은 그룹이랑 굉장히 그 호흡 상태의 어떤 회복에 큰 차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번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또 혈전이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중요한 어떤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혈전 용해제를 받은 분들은 빨리 회복되는 걸 보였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혈전 용해제는 기본적으로 다 쓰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죠. 에볼라 바이러스를 죽이는 이제 약으로 알려져 있던 렘데시비어 같은 경우에도 연구 결과가 많았었죠.
네.
요즘은 이제 한 5일 정도 드리고 있는데요. 에볼라 바이러스 죽이는 약을 가장 큰 도움을 받은 그룹은 중증의 COVID 환자가 아니었어요. 아주 최초에 빨리 빨리 COVID가 걸렸을까 말렸을까 했을 때 그때 검사를 해서 양성으로 판정받은 분들이 빨리 그 에볼라 바이러스 약을 이제 복용하시면은 그런 분들이 제일 큰 이제 도움을 받는 분들이죠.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딴 제약회사에서도 바이러스 자체를 막아주는 약을 지금 치료약으로 개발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어떻게 잘 될 것 같은가요?
지난주에 뉴스가 있었나요? 화이자에서 그러지 않았던가요? 이제 제1차 임상실험을 시작한다고. 그래서 먹는 약이고 COVID 바이러스가 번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단백질을 이렇게 끊어주는 그런 약인데요.
네, 네.
감염내과 전공하시는 분들의 말로는 이 약이 아마 우리 흔히 인플루엔자 감염 때 드시는 타미플루라고 하는 약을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타미플루도 이제 인플루엔자에 완전 걸려버리면은 효과가 별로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인플루엔자를 걸렸을까 말았을까 했을 때 48시간 이내 드시면은, 이렇게 다른 인플루엔자 노출됐을 때 48시간 이내 드시면 가장 큰 효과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럼 초기에 먹어야 되네요.
그렇죠.
완전히 감염됐을 때 바로.
그렇죠. 제 생각엔 예.
예. 증상이 없어더라도.
증상이 없더라도 내가 만약에 어떤 누구 보균자랑 접촉이 있었다.
네.
그래서 혹시 감염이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겠다. 그럴 때 빨리 복용을 하시면은 그때는 바이러스를 죽이는 효과가 또 가장 크니까요. 예.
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드디어 CDC에서 이제 존슨앤존슨 백신에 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내놨는데요.
네, 그렇죠. 존슨앤존슨, 그리고 한국에서는 얀슨이라 그러죠. 거기에서 아주 드문 혈전이 발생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거의 뭐 100만 명에 한 명 정도 꼴인데, 아무래도 미국 CDC나 FDA에서 분석을 해본 결과 백신으로 유도된 혈전이라는 그게 나왔어요. 결론이. 그렇지만 그들이 뭐 존슨앤존슨을 완전히 쓰지 말라든지 아니면 젊은 사람한테는 맞지 말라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러한 혈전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하라, 그 정도로 넘어가 가지고 존슨앤존슨 백신을 미국에서 다시 재개했습니다.
50세 이상 미만 여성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죠? 50세 미만의 여성인 경우에는 존슨앤존슨 백신으로 해서 혈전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건 알고 있어라고 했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laughs> 50세 미만의 여성이 과연 존슨앤존슨 백신을 맞을까요? <laughs>
아니 미국에는 뭐 화이자도 있고 모더나도 있는데 누가 맞을까요? 그게 <laughs> 궁금한데.
제가 만약에 젊은 여자 환자라면 저는 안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부분 경우에는 지금 모더나나 화이자를 접종하고요. 진짜 그래도 존슨앤존슨 맞고 싶다 그러는 분한테만 존슨앤존슨 미국에서는 놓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존슨앤존슨 백신을 맞고 나서 생기는 부작용들은 이제 혈전 외에는 어떤 뭐 부작용이 있나요?
예, 화이자나 모더나나 마찬가지죠. 주사 맞은 근육통이라든지 아니면 몸살 기운, 오한, 미열 뭐 등등이 맞은 지 한 48시간, 72시간 정도 지속되죠. 그거로 대부분 없어지죠. 예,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몇 번 다뤘지만 뭐 약을 안 먹을 정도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너무 몸살 기운이 아프고 근육통이 있어가지고 힘들다 그러면 뭐 타일레놀 드셔도 되고, 타일레놀이 안전하니까 아이부프로펜보다는 안전하니까. 그런데 뭐 너무 타일레놀 먹어야 되냐 <laughs> 아이부프로펜 먹어야 되나 너무 그거 갖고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다고 우리가 말씀드렸고, 그렇죠?
어떤 분들은 또 아스피린을 먹어도 되냐고 또 여쭤보던데요.
네. 네. 아스피린은 뭐 미국에서는 아스피린을 거의 해열 진통제를 안 쓰고 심근경색, 뇌경색 예방 차원으로 쓰는 약인데 뭐 잡수도 되겠죠. 아스피린 원하신다면.
예, 아스피린 드신다고 그래가지고 뭐 크게 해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베이비 아스피린 81mg이고 흔히 파는 건데 그거보다는 365mg 좀 큰 아스피린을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네.
만약에 그 드시는 목적이 그 백신 이후에 어떤 부작용에 대해 처리하기 위해서 드신다면은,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해열진통제로.
예.
예, 그렇죠. 그러고 만에 하나, 그러니까 만에 하나도 아니죠. 100만에 하나 만약 존슨앤존슨이나 아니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고 혈전이 생겼다. 그러면 치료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지난주에 나왔었죠. 그 미국 심장학회랑 미국 신경과 학회에서 같이 이제 그 가이드라인 나왔었죠.
네. 네. 네.
이제 그 굉장히 중요한 거는 그 헤파린, 지난번 우리 영상에서 다뤘었지만은 헤파린은 절대 피해라.
네. 네, 그렇죠.
예, 헤파린 절대 피하고 헤파린 외에 다른 이제 혈전 용해제를 이제 복용하는 것을 또 권하고 있죠.
네.
그리고 그렇다면 증상은 뭐를 우리가 잘 이제 봐야 될까요?
예, 증상은 뇌정맥 혈전이 생기면은 머리가 심하게 아프거나 뇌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시야가 좀 뿌여질 수가 있고 뭐 물체가 두 개로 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내장 정맥에서 흔하지 않는 거기에 혈전이 생기면은 뭐 배쪽 복부가 계속 굉장히 심하게 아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백신 접종으로 인해 가지고는 다리에 있는 깊은 정맥 혈전 얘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그건 아주 흔한 거니까 다리가 한쪽이 특히 붓거나 다리가 아프거나 그러면서 그게 폐로 들어가면 폐색증이 생기니까 갑자기 숨쉬기가 되게 힘들거나 흉통이 오거나 뭐 그런 거죠.
예.
그죠?
우리가 많은 그 COVID 예방 접종이 1차와 2차를 같이 하셔야 되는 건데, 또 많은 환자분께서도 이제 2차 접종 이후에 여러 가지 부작용을 우려하셔가지고 걱정하시는 바람에 2차 접종을 기피하시고 아예 안 하셨던 분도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께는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부작용이 있어가지고 힘들으신 거 심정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1차 접종만 갖고는 충분한 면역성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2차 접종을 꼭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1차 접종만 해가지고는 백신 효과가 많아야 50에서 60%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 좋지가 않죠. 2차 접종을 끝내야지 90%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 같고요.
부작용이라고 우리가 싫은 얘기는 하지만은 그런 부작용들이 어떻게 보면은 또 어떤 정상적인 면역 반응 과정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작용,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이 어떤 사망이나 그런 또 아주 뭐 치명적인 어떤 장기 손상으로 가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꼭 맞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많은 경우에 있어서 뭐 우리가 흔히 드실 수 있는 소염 진통제에 의해서 증상이 또 이제 조절되니까 제 생각에는 꼭 2차 접종까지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 5월 초기인데 현재 미국에서는 32%가 백신 접종을 완료했고 한 1차 접종이라도 하신 분이 한 44%라고 되는데, 지금 2주 전부터 미국에서는 성인, 그러니까 16살 이상 성인이면 누구든지 맞을 수 있으니까 빨리 다 맞으셔가지고 이제 우리도 마스크를 벗고 훈이와 범이를 할 수 있는 <laughs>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WHO나 CDC에서는 3차 접종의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뭐 그게 확실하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 네,
아직까지는 이제 계속 이제 바이러스도 이제 변화하다 보니까 혹시나 또 우리가 지금까지 예방접종에 듣지 않는 어떤 새로운 변이가 나타나게 되는 경우에는 3차 접종도 고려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생각해 보신다면은 1차 접종만 가지고는 좀 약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빨리 접종을 해야지 바이러스가 여러 사람한테 전파되면서 변이가 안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변이를 안 만드는 거는 빨리 접종을 해가지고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걸 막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렇죠. 예.
다음번 동영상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저는 신경과 의사니까, 그리고
그리고 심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저는 심장과 의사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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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죠. 네, 예.
지금까지 훈이와 감사합니다.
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